네, 반갑습니다. 마키아벨리의 도서관, 오늘도 좋은 책 한 권을 가지고 여러분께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정치를 옹호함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영국의 버나드 크릭이라는 정치학자가 쓴 책입니다. 이 책의 부제가 한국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를 옹호함, 정치에 실망한 사람들에게. 한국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출간되었는데요. 음, 이 책은 어, 이관후 박사님이, 정치학 박사님이 번역을 해주신 책입니다. 어, 이 책이 부제가 정치에 실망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최근에 한국 정치 상황을 좀 고려를 한다면 오히려 만약에 최근에 출간되었다면 정치가 아닌 것을 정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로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한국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출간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책이 영국에서 버나드 크릭이라는 영국의 정치학자가 써서 출간된 해는 무려 천구백육십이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육십 년도 더 전에 영국에서 출간되었던 정치에 대한 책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책을 왜 소개하느냐? 육십 년 전에 영국에서 출간된 책이지만 바로 지금 최근에 현대민주주의 또는 한국 정치에 대해서도 똑같이 굉장히 많은 시사점을 주는 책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책을 골라서 추천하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책을 읽는 것을 제가 추천하는 사람들을 특별히 말씀드리면, 이 책의 번역자인 이관후 박사는 이 책이 정치인들 본인들이 좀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에필로그에 쓰고 있지만, 어, 번역의 후기에 쓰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고 나서는 어, 현실 정치에 참여하고 있는데 그 중에 어, 예를 들면 정당의 대변인 또는 정치 칼럼니스트, 정치와 관련된 어떤 글쓰기를 하는 사람들은 필수적으로 좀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정치와 관련된 굉장히 좋은 문장들이 정말 책 한 권 가득, 어, 담겨져 있는 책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대변인들이나 정치 관련된 글을 쓰는 사람들은 이 책을 한 권 가지고 있으면 이 책의 수많은 정치 관련된 어떤 레토릭들을 활용할 수 있는, 어, 여지가 굉장히 많은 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부제처럼, 어, 최근에 이제 양극화되고 있는 정치에 점점 지쳐가는 어떤 시민들 또는 정치가 좀 실제적 변화를 만들지 못하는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운동가 또는 뭐 시민단체에서 일하시는 분들, 뭐 노동조합에서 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많이 추천드리는 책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책은 구십이 년에 영국에서 출간되고 지금까지도 영국에서 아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정치 관련된 책이라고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 보지 못했지만 영국의 가정집에 가면 보통 한 권씩은 이 책이 <laughs> 놓여져 있다라는 다소 판타지 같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실제로 들어보니 영국에서 정치에 입문하거나 정치 관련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필수적으로 읽어야 되는 거의 교과서 같은 책인 것은 맞다라고, 어, 들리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먼저 이제 저자 버나드 크릭은 지금 이제 돌아가신 분입니다. 제가 알기로 아마 이천팔 년인가 이천구 년에 돌아가신 걸로 아는데요. 영국을 대표하는 정치학자를 꼽으면 보통 많이 들어가는, 어, 가장 첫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에 꼽히는 정치학자다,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고요. 학자로서만이 아니라 실천가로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영국 노동당에 굉장히 깊숙하게 관련된 어떤 영국 노동당의 자문, 정치 관련된 자문을 오랫동안 했던, 어, 실천적 어떤 정당 활동가이기도 하고, 가장 유명한 것은, 어, 이 버나드 크릭이라는 저자가 썼던 크릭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정책 보고서 하면 이제 베버리지 보고서라고, 이제 복지국가의 가장 기본이 되었던 이제 베버리지 보고서라는, 어, 복지 관련된 정책 관련된 보고서가 있잖아요. 현대 민주주의 정치에서 민주시민교육, 왜 시민들에게 정치와 정당 활동과 이런 것들을 교육을 시켜야 되는가라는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많이 얘기되는 전 세계가 공인하는 보고서가 바로 이 버나드 크릭에서 구십 년대 아마 중후반에 만들었던 크릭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구십 년대 영국이 굉장히 그 혼란스럽고 영국의 청년들이 혹시 트레인스포팅이라는 영화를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제 뭐 도덕적 붕괴 그리고 이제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을 때 어, 영국의 불평등과 어떤 도덕적 붕괴와 혼란을 타개하기 위해서 왜 정치 교육이 필요한가, 왜 민주시민 교육이 필요한가를 강조하고 그것을 실제 정책 또는 영국 행정과 정치에 반영했던 보고서가 바로 크릭 보고서인데요. 그 보고서의 작성자로도 이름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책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건데요. 이 책은 단순히 정치가 왜 중요한지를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정치와 정치가 아닌 것을 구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정치가 자유주의, 사회주의, 보수주의 또는 심지어 민주주의와도 독립적으로 별도의 정치의 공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정치가 더 중요하다. 민주주의보다도, 자유주의보다도 이런 의미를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 정치만의 정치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정치만의 영역이 과연 무엇이길래 인간이 정치를 하게 되고 그것이 때로 민주주의나 민족주의나 기술로부터도 옹호되어야 되는가. 여기서 옹호되어야 된다는 건 독립적이어야 된다.
민주주의가 정치를 지나치게 억압하거나 모두 잡아먹어서도 안 되고 사회주의나 자유주의가 그래서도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도발적으로 처음에 읽힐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게? 특히 한국의 독자들에게 말이죠. 이 책은 정치와 정치가 아닌 것을 구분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치를 파괴하거나 또는 자유를 압살하는 어떤 잘못된 경향들, 더 정확히는 그것이 과하거나 잘못 이해될 경우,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정치보다 너무 지나치게 우선될 경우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각 챕터별로 조목조목 비판하고 있는 책입니다. 목차들을 보면 어떤 것들을 말하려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앞에서는 정치적 지배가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한 정치의 본질에 대해서 먼저 짧게 설명을 한 다음에요. 그 다음 챕터, 이데올로기로부터 정치를 옹호함, 민주주의로부터 정치를 옹호함, 민족주의로부터 정치를 옹호함, 기술로부터 정치를 옹호함, 정치의 친구들로부터 정치를 옹호함, 마지막으로 정치를 찬미함. 이렇게 해서 끝나고 있어요. 목차 그대로 이 책은 정치를 파괴하거나 억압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 그 중에서도 스스로가 민주주의자, 진보주의자 또는 사회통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수주의자라고 어, 나아가서 뭐 저항하는 민족주의자 또는 과학의 힘을 믿는 어떤 과학자 또는 기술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이 과할 경우 오히려 정치를 파괴하고 인간의 삶과 사회를 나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점들을 비판하고 있는 책입니다. 민주주의와 사회주의, 자유주의를 논하기 전에 먼저 정치를 잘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이걸 다시 말씀드리면 정치를 잘하고 나서 민주주의자가 있는 거고, 정치를 잘하고 나서 자유주의자가 있는 거고, 정치를 잘하고 나서 사회주의자가 있는 거다. 정치를 잘하지 못하고 민주주의가 정치 전체를 잡아먹게 되면 안 된다. 사회주의가 정치 전체를 잡아먹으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세계가 더 넓고 정치를 잘하지 않고서는 민주주의나 자유주의도 잘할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상적인 문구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오히려 내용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이런 문구들이 있죠. 정치가 안정적이고 실현 가능한 통치 방식이 되기 위해 관용이나 다양성뿐만 아니라 모종의 안정적 질서를 필요로 한다면 국가들 사이의 관계는 기껏해야 정치의 아류로 간주될 수 있을 뿐이다. 국제관계에서 확고한 수립된 질서가 없기 때문에 국제 질서를 정치화할 수 있는 가능성도 별로 크지 않다. 국제관계에서 대단히 곤혹스러운 점은 정치적 질서에 필요한 기본적인 요건조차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 정치를 해야 하는 어려움에 있다. 자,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국제정치라는 것이 과연 실존하는가? 라는 질문이 국제관계나 국제정치에서 오랫동안 제기되어 왔었는데요. 그것의 본질적 문제가 무엇인지를 굉장히 잘 표현해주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있죠. 진정한 정치는 모든 것을 정치적 용어로 변환시키려고 하지 않는다. 모든 사회적 관계를 정치화하려고 했던 마르크스주의자들의 시도는 실제로는 정치를 말살하려는 시도였다. 정치란 제한적 목적에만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다. 자, 이런 문구도 있고요. 민주주의는 자유를 시기하며 자유는 민주주의를 때로 두려워한다. 어, 이런 문구도 있습니다. 자, 이런 대부분의 아주 인상적인 문구들과 문장들이 많은데요. 대부분이 민주주의와 정치, 자유주의와 정치, 보수주의와 정치, 뭐 기술과 정치 이런 관계들에서 발생하는 현실 정치에서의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러면서도 정치만의 아름다움, 정치가 왜 가능성의 기회라고 여기는 쓰이면 가능성의 예술인지를 아주 아름답게 설명하고 있는 책이다 라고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단점도 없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단점, 두 가지 정도 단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단점은 영국 사람이 썼다는 겁니다. 영국의 학자들이나 영국의 어떤 필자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본인들은 굉장히 시니컬한 블랙 유머 또는 이제 비꼬아서 이야기하기 또는 풍자라고 생각하는 글쓰기를 하는데, 아, 이게 좀 쉽게 문장이 탁탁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꼬아서 어떤 블랙 유머나 시니컬한 어떤 비판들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 문장이 정확하게 무슨 뜻이지? 여기에 도대체 어떤 풍자와 어떤 또 비판이 들어가 있는 것인지 딱 하고 직관적으로 안 와닿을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제 이건 한국 사람들의 어떤 언어 이해 방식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런 면에서 좀 처음에는 읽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두 번째 단점은 앞에 설명드렸듯이 이 책이 육십 년 전에 쓰여졌던 책입니다. 그래서 현대 정치에서 나타나고 있는 좀 현대적 어떤 쟁점들 이런 것들은 담겨져 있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냉전이 막 시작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의 냉전이 좀 격화되기 시작하던 육십 년대에 쓰여졌기 때문에 그런 사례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냉전 시대의 사례들이. 그러다 보니까 현대 정치를 이해하는 최신 쟁점들과 좀 머니까 아마도 그런 사례들의 측면에 있어서는 조금 안 와닿는 측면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좀 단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어, 아무래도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현실 정치에 입문하거나 현실 정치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어, 정치가 왜 독립적으로 왜 정치를 하는가, 무엇 때문에 정치가 중요한가를 잘 설명해 주시는 책이다 라는 점에서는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 마키아벨리의 도서관 정치를 옹호함이라는 책으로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에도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